박사 인재 이동의 법칙이 바뀌고 있다. 생존 위한 실용적 유학. Nature가 전 세계 3,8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를 공개해 눈길을 끈다. 바로 박사과정생들이 해외 유학 선택하는 이유이다. 한국 이공계 인재들의 해외 이동이 가속화되고 있다. 젊은 연구자들은 불안정한 정책 환경과 미래 전망의 부족을 주요 이유로 꼽는다. 미국의 정치사회 분위기는 되레 귀국 의지를 약화시키며 미국 기피 현상을 강화한다. 중국과 유럽 등 더 안정적 지원을 제공하는 지역이 새로운 선택지로 부상한다. 유학생들은 연구 기회, 재정 안정, 삶의 균형을 기준으로 국가를 비교하며 이동한다. 정치적 요인은 전체적으로 낮지만 미국, 러시아 등 일부 국가는 예외적 영향을 받는다. 미국 대학들은 신규 국제학생 감소로 홍보 모집 전략을 강화하고 있다. 러·우 전쟁 이후 러시아인 유학생들의 귀국 기피는 극단적으로 심화됐다. 해외 유학은 차별, 괴롭힘, 고립감 등 현실적 어려움도 동반한다. 그럼에도 많은 학생들은 더 나은 연구 환경과 미래를 위해 국경 밖을 선택하고 있다.